선생님을 모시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사실 저는 선생님을 잘 알지는 못했는데 이진암에 수행하면서 저희 스님이 선생님을 보고 출가를 하게 되셨다고 해서 상당히 기대를 저는 사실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오늘 선생님 강연에 한문 공부하러 온 기분이 좀 들고요. <laughs> 그리고 스님께서 채현국 선생님께서는 효암학원 이사장님이시고 지금 한국의 교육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 학교에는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좀 없다고 학부형들이 와서 직접 들으시면 자녀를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해서 지금 학부형들을 좀 많이 초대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 효암학원 이사장님으로 계시면서 지금 한국 교육의 문제와 어떻게 자녀들을 잘 키워서 교육시킬 건가, 입시 위주의 교육이 아니라 그게 대해서 좀 이야기.
예. 예, 고맙습니다.
한문은 이제 공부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교육을 학교에만 맡기는 거는 좀 잘하는 일이 아닙니다. 학교라는 거는요, 통치자들이 통치술을 가리키는 데가 학교입니다. 통치해 먹기 위해서 통치 이념을 가지고 학생들을 세뇌하는 데가 학교입니다. 학교 너무 믿으면 안 됩니다. 이승만이는 이승만이 옳다고 이승만이 교육시키고, 자본주의 국가는 자본주의 옳다고 가르치고 있고, 러시아, 중국, 북조선 이건 또 공산주의 옳다고 가르치고 있고, 전부 다 지배 이념을 합리화하는 것이 학교 교육의 자기 체제 유지가 제1의 목적입니다. 따라서 학교 너무 믿지 말고, 우리 학교가 조금 나은 이유는 너무 가르치려 하지 마시오. 제가 88년에 이사장 취임사에 너무 가르친다는 거 끝까지 밀고 가면 세뇌 아니고, 세뇌는 누구도 권리 없어. 너무 가르치려 그러지 마시오. 공부하고 쉽게 만드십시오. 배우고 쉽게 만드십시오. 배우고 쉽게 만드는 게 선생의 몫이지 가르치는 게 선생의 몫 아닙니다. 지가 뭘 안다고 가르칩니까? 저도 잘못 배웠는데. 저항도 안 했는데. 학교 자기대에서 퇴학한 놈 몇 놈 됩니까? 백교양이나 퇴학했고 뭐 몇 놈 안 됩니다. 학교 그만둔 놈. 예. 실제로 학교 교사는 다 학교의 우등생들입니다. 따라서 학교의 부정적인 측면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부모님들이 자식의 앞날을 위해서 행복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마음을 써야 됩니다. 생각하라고 생각한다고 파스칼 같은 사람부터가 생각하는 갈대라고 하지만 파스칼쯤 돼야 생각하는 게 갈대지, 우리는 갈대도 못 됩니다. 우리는 반응하고 적응하고 급급하게 따라가기 바쁘지 생각 못합니다. 제가 모든 이런 얘기의 시작은 우리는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생각하지 않는다는 증거로 내가 이것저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반응하고 적응하기 바쁘지 생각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닙니다.
소크라테스가 내가 누구요 하고 물을 때부터 생각의 단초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난데 나는 누굽니까? 이제 생각이 그것도 시작입니다. 겨우. 그것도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해서 우리한테 전달된 거고, 공자만 해도 그렇죠. 아주 친구가, 반가운 친구가 있어가지고 멀리서 오면 즐겁지 않느냐 하는데 얼마나 여유 있는 양반들의 이야기입니까? 공자는 스스로가 말할 때 본인이 천했기 때문에 능하다고 했는데, 본인은 실제로 송나라에서 도망와가지고 노나라에서 맹민입니다. 망할 망자 밑에 백성민자 쓴 맹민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고향 떠난 천민입니다. 그런데 마침 이 사람이 상나라 말까지 아는 사람이다 보니까 대단히 공부하기 좋아하고 묵기 좋아해가지고 유식했던 거죠. 또 마침 지식인이 필요한 춘추말이 돼가지고 모여들기 시작하니까 장작도 짊어지고 오고 물도 길러오고 쌀도 가지고 오고 이러기 시작하니까 상당한 세력이 된 거죠. 뛰어난 제자만 해도 70여 명이 되고 하니까 이런 것이 이제 학교니까 학교의 시작이고, 그러나 이것이 전부 다 결국 통치 이념으로 쓰이지 공자가 사람의 수양의 완성이라든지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가르쳤다라고만 말할 수 없죠. 우리한테 전달된 건 통치술에 의해서 우리한테 그를 합리화한 것들이 전부 다 전달되고 있죠. 조선종 동안 그걸 주자에 의해 가지고 시험 문제를 그따구로만 내고 했으니까 조선조가 대단히 부정적인 왕조입니다. 왕조치고도 희한하게 전 세계가 그렇게 진보할 때 조선 왕조는 거꾸로 했고, 청나라가 그렇게 서양 문물이 들어올 때도 조선은 끔찍도 안 하고 정말 딱 큰 나라니까 희한하게 그렇게 나라가 안 되려니까 임란과 병자호란 났을 때 나라가 망쳤어야 되는데, 망했어야 되는데 안동 김씨들이 그 모험도 하기 싫어서 관리만 헤쳐먹고 착취만 헤쳐먹으려고 쿠데타 정부라도 일으키는 역사 혁명이라도 하는 그 책임도 지기 싫어가지고 그냥 짜라먹고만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결국 일본놈한테 망하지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족상달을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고.